근데 그거 일 점 구삼 버전 업데이트되면서 마리에서 그 마리에서 총 쏘는 거 안 된다고 하지 않았나요? 음, 체력이 얼마지? 십육? 동료 찾아야 되는데. 아, 동료들이 기망 상태에서 총을 쏴요? 아, 뭐야 이거. 아따, 이놈들은 또 뭐야? 이 안에 왠지 한 명 있을 것 같아. 여기 안에 없나? 아, 저기 있네. 그래. 음, 여기 있을 것 같더라. 어, 뭐야? 엥? 뭐야 니? 아, 어, 어, 발차기, 발차기. 누워있어. 동료컨은 페널티 없다는군요. 그리고 한 마리는 저기 끝에 있겠죠. 아이고, 저 화살도 쏘시네. 아닌가? 아닌구나. 미안. 화살 안 쏘는구나. 너무 과대평가했다. 친구야, 좀 마중 좀 나와라. 거 손님이 왔으면 마중도 나와야지. 마중 좀 나와라, 친구야. 내가 꼭 집 문 앞까지 들어가서 문 열고 들어가야겠니? 마중 나오는 센스가 없어. 응? 어디 갔지? 마중 나가는데 엇갈렸나? 응? 너 어디 갔니? 어? 친구야? 친구야? 친구야! 안 돼! 뭐야? 어디 갔어? 응? 친구야! 얘 어디 갔어? 어? 저기 있었는데? 니가 나 기습한 거야. 니가 나 기습한 거라고. 내가 니 기습한 게 아니라. 왜 니가 도망을 가? 내가 도망을 가야지. 응? 아, 여기 있다. 야, 니 체력 다른 것 봐. <laughs> 체력 다른 것 봐. 떨어졌구나. 아유. 에이아이가 무슨 마중 나오려니까 떨어지고 앉아있네. 소심, 소림사 승렴. 보바이 비싼데. 얘가 얼마였지? 몇천 원, 이거 몇천 원 할 텐데. 삼천 원? 아, 삼천 원 좀 그래.
지금 천 원 안쪽인 애들만 등용하죠. 양옥이도 비싼데 오천 원. 음, 멘데스는 근데 지금 돈 없어서 못 사요. 구천 원 있어야 되는데 지금 구천 원 없어요. 흠, 없네. 아, 동료 찾기가 힘든 게 아닌데 원래. <laughs> 투기장. 일단 동료만 찾아가지고 그 도적들 좀 잡다가 숙련도 좀 쌓이면은 투기장 돌 생각인데 동료가 안 보이네. 좀 곤란한데? 어, 더워 방. 투기장 난이도 up 추진 중이다. 난이도 up보다 보상을 좀 낮추는 게 낫지 않을까요? 오만 원은 좀 오반 것 같은데 솔직히. 난이도 up하는 것도 그렇다 쳐도 오만 원은 너무 심한 것 같은데. 이게 아니면은 투기장에 거는 돈을 새긴기 하던거나 그런 건 없겠죠? 투기장에 돈 거는 시스템이나 그런 건 못 만들겠죠? 이게 투기장에 돈이 걸지 않고 무한대로 도전할 수 있는데 한 번 성공했을 때 오만 원은 너무 심한 것 같아요. 토너먼트는 차라리 실패하면은 좀 페널티라도 먹는데 투기장은 실패하면 페널티도 없어가지고 이거 뭐야 이거. 참. 어 뭐야 이거 무섭게. 한 마리 더 저기 계시네. 아 어디가? 왜 도망을 가? 야 일로와. 어 쟤 왜 도망을 가? 아니 얘들아, 니네들이 기습이야. 제발 좀 알고 가자 얘들아. 니네들이 날 기습한 거야. 내가 니네들 기습한 게 아니라. 어 내가 학살자 같잖아 이러니까. 아니 그 에이아이들이 기습했는데 왜 에이아이들이 도망을 가? 어우 정말 내가 나쁜 놈 같네. 내가 피해자인데 내가 가해자가 됐어. 음, 동료 한 마리 좀 찾으려고 지금 돌아다니고 있는데 한 마리도 못 보네. 뭐 이렇게 안 보여?
어, 미야모토 무사시. 아유, 진짜. 내가 일 점 구이 버전엔 그렇게 찾아도 안 보이더니만. 일 점 구 버전이야 일 점 구이 버전엔 그렇게 찾아도 안 보이더니만. 아, 얜 또 비싸잖아, 얜 또. 존 데이비스 얘도 비싼데. 아, 없네, 없어. 예, 그냥 징집 대충 해가지고 산적이나 잡아보자. 뭐야, 아, 야, 돈 낼게요. 아, 싫어요. 이거 가지고 와요. 돈 대신 병사 줄게. 역시 돈 대신 병, 돈, 돈보단 병사지. 저 가죠, 저거. 몇 명이니? 열여섯 명 가자. 존 데이비스 저거 마상 좋네. 그냥 지금 못 사요. 제 구천 원짜리예요. 저 동료 구천 원짜리예요. 저 지금 칠천 원밖에 없습니다. 돈이 부족해요. 뭐 대출을 받을 순 없으니. 오우, 야, 야, 위험하다. 아이고. 아우, 야, 아우, 내 환도. 아, 근데 나 왜, 왜 환도 쓰지? 아, 잠깐만. 내 무기! 무기가 없어. 내놔, 이거. 어? 랜스? 아, 예, 근데 차징은 안 되는 랜스네. 랜스를 받아라! 어, 막았어? 실망. 음, 뭐 좋은 거 없나? 좋은 거 없나? 이거 숙련도 좀 채우고 하려고 그랬더니만, 아, 그냥 퇴학해야겠다. 아, 이거 그냥 퇴학할 때도 숙-, 그 명성 떨어진다 그랬죠? 지금 명성 얼마지? 한번 실험 한번 해볼까? 진짜 떨어지나? 아, 참. 무기를 다 뭘로 만든 거야. 하긴 뭐 풀압류는 원래 잘 부서진다고 했으니. 야, 나 무기 좀 줘라. 박도라도 줘봐. 무기를 다오. 무기가 없어. 난 왜 무기를 쓸 수가 없어? 얘 무기 이미 뺏었는데. 추워. 아이, 활 말고. 박도. 그래, 이거라도 쓰자. 마상에는 최악의 무기긴 한데 어쩔 수 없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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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laughs> 어, 뒤에서 창들이 돼. 야, 너희들 좀 쏴봐. 너희들 뭐해? 국민들 좀 쏴봐. 그래. 지원 사격해.
이 모드에서는 투기장에 떼하면 얼마 주나요? 오만, 오만 이천오백 원 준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 이거 정말. 와, 진짜. 와, 이거 한손무기 안 부서진다 그러지 않았어요? 이거 한손무기 안 부서지는 거 아니었어요? 일 점 구삼 버전? 와, 진짜 무기 부서지는 거 봐라. 지금 마블링님이 없어서 아쉽네. 마블링님 보시면 아주 기쁨의 눈물을 흘리셨을 텐데. 있으셨으면 지금 기뻐가지고 날뛰었을 텐데. 어떤 모드는 이백오십 원 주는데 그게 대부분의 모드가 이백오십 원 줘요. 따로 안 건든 모드는. 네이티브에서 이백오십 원 주죠. 아, 이리 와, 친구야. 아, 이리 와. 이리 와. 아, 일로 와. 아, 아, 달려. 안 돼. 안 돼. 젠장. 음. 일단 여기서 잠깐 대기 타죠. 체력 좀 회복하고. 이순신 장군의 한양의 토너먼트에서 승리하였다. 오, 역시 순신이 형. 한양 토너먼트 승리. 체력 회복되면은 일단 지능캐 갈 거고, 체력 회복되면은 슬슬 그 투기장 한번 시도해봐야겠다. 에이아이 무빙 오진다라. 나보다 잘하는 것 같네요. 에이아이 와리가리 나보다 잘하는데요? 내가 한수 내가 배워야겠어 이거. 체력 회복되면 들어가죠 투기장. 자, 투기장 한번 가보죠. 뭐 세이브를 굳이 할 필요는 없지, 그냥 하고. 자, 침착하게. 일단 나한테 어그로 끌린 놈이 두 명, 세 명? 좀 많은 것 같은데? 일단 요 놈을 먼저 잡어. 아, 벌써 맞으면 안 되는데. 그렇지. 지들끼리 싸우라 그래요. 천천히. 오케이. 이거 그냥 나온 대로 빨리빨리 잡는 게 더 낫겠다. 괜히 에이아이들끼리 싸우는 거 기대했다가는 다구리 맞아 죽고.
이게 이거 아까 팁 드리려다가 못 드렸는데 이런 식으로 에이아이들하고 이런 식으로 가까이 붙은 경우에는 에이아이가 먼저 휘두르거든요. 그거는 거의 안 맞아요, 구십구 퍼센트는. 그래서 한번 기다렸다가 때리시면 됩니다. 일단 보시면 알 거예요. 자, 방패는 화살 마기로만 쓰고 이런 상태에서 어어어, 야, 뒤치 맞았으면 큰일 났... 아이씨. 됐어. 어우, 야, 바로 뒤에 있네. 자, 저쪽에 있죠? 뒤에 없나 확인하고. 지금 열 명 잡았는데 체력이 한 사분의 일 정도 달았네? 자, 한번 휘두를 때 빗나가죠, 첫 번째 거는. 그냥 이 상태로 기다리시면 돼요. 그 다음에 때려요. 한번 에이아이가 휘두른 다음에. 이게 궁병이 제일 거슬려. 가까이 다가가는데 시간도 오래 걸려가지고. 궁병은 선빵. 아우, 야야야, 진짜. 아우, 저것도 궁병이야. 궁병 잡으러 가. 그렇지. 아이, 씨, 궁병한테 맞아놓고 궁병 잡으러 안 가는 건 뭐 하는 거예요? 아, 궁병 잡으러 좀 가. 그래, 그래, 그래. 궁병 좀 잡아줘. 아, 저 궁병 왜 이렇게 많아? 욕한 거 아니에요, 방금 전에. 뭔가 욕처럼 들렸을 것 같아. 레벨업 했어. <laughs> 근데 지능 찍을 거잖아. 뭔 상관이야, 이게. 아, 진짜 궁병들, 어우. 아, 진짜 뒤에도 있어. 그렇지. 궁병 잡혔고. 저놈은 나한테 덤비나요? 그렇지. 덤벼, 그럼. 침착하게. 아, 이제 방패도 없네. 열세 명. 다구리만 안 맞으면 가능성 충분해. 아, 잠깐만. 궁병대 진짜. 오케이, 저쪽 궁병은 딴 애가 잡겠고. 저쪽 궁병 잡힐 때쯤. 오호호호호. 야. 어, 다행히 궁병도 어그로가 나한테 안 끌린다. 그나마 다행인 건. 얘 죽었네? 어, 궁병도 어그로가 나한테 끌리면 이거 바로 사망각인데? 뭐, 지들끼리 싸워. 근데 다 궁병이야. 이러면 안 되는데? 지들끼리 싸우는 건 좋은데 궁병이면 곤란한데? 어디로 가야 되지?
어떤 놈이 살아남을까? 일단 이 끝에 놈은 죽을 것 같아. 제발 제발 삼 대 일만 아니어라. 아, 진짜 삼 대 일이야. 아우, 와, 오십 댐! <laughs> 아우, 진짜. 아, 방패를 아껴야 되는데. 아, 진짜 아깝다. 이천 원 벌었고요. 와, 오십 댐이라니. 몇 번은 버텨야지. 저놈이 날로리네, 이젠. 와, 뿜어져 나온다. 이 마지막 웨이브가, 이게 무조건 궁병만 나오게 해놓으셨구나, 마지막에. 야, 마지막에 이게 헬이다. 마지막이 진짜 헬이다. 어우, 야. 저 멀리 있는 놈이 날리고, 날노리고. 삼 대 일입니다. 아, 방패 깨졌다. 운빨이다, 이제부터. 아우, 야! 데미지가 왜 이렇게 약하게 들어가냐. 아, 이거 마지막까지 방패를 아껴둬야 되는데. 천 원 이번엔. 마지막만 어떻게 타겟법을 알면은 깰 것 같은데. 마지막에 이게 꼭 삼 대 일, 이 대 일 그, 그렇게 돼가지고. 저쪽 놈이 나노리고 이쪽 놈 나한테 돌격. 이거 제거하고. 아! 진짜! 아, 진짜. 아, 그냥 한 방에 죽어버려. 그냥 한 방이야. 진짜. 아니, 체력이 오십인데 사십오 뎀이 뭐냐고. 일본 쪽으로 넘어가. 협도 이거 팔까 그냥? 아, 협도 팔아. 이거 필요 없어. 어차피 안 써. 일본 쪽으로 한번 넘어가 봐야겠다. 아, 이게 조선이니까 화살이 저렇게 아픈 걸 텐데. 일본 쪽 화살은 좀 덜 아플 텐데. 일본 쪽에 그 방패나 좀 찾아봐야지. 왜구들 없나? 왜구들 없고. 몽골과 야인여진 평화조약. 데이비스 고용해요. 지금 돈 얼마 있지? 만 이천 원? 보이면 고용하죠. 근데 대구에 있었는데? 에, 일단 넘어왔네요. 채팅 delay 때문에 이미 넘어왔어요. 일찜에 비싸. 일찜에 너무 비싸.
어, 진짜 이천이네. 음, 천 원밖에 안 하네, 가격도. 저항률은 굉장히 낮은데, 아, 이게 이천이라서 겁나 안 부서졌구나. 일단 방어군 됐고. 아, 여기 근데 이쪽 토너먼트는 더 훨씬 더 빡셀 것 같다. 일본 토너먼트 훨씬 더 빡셀 것 같은데. 샤브르. 근데 방패장도 솔직히 팽패가 구죠? 구나 삼이나 솔직히 뭐. 야, 근데 아, 진짜 이 대이 진짜. 이거 근데 방, 크기도 커가지고 잘 막을 것 같은데? 화살? 옆으로는 좁긴 하지만, 옆으로 좀 좁긴 하지만. 이게 오히려 좁아서도 좋으려나? 다구리만 안, 안 맞는다면 좁아서도 더 이득이 될 수도 있는데. 자, 이천짜리니까 그냥 헛돌장 무빙 안하고 다가갑니다. 아이고. 야, 많이 잡은 것 같은데 아직 많이 남았네. 아우, 확실히 허리로 많이 세긴 한다. 근데 헤드샷은 안 맞겠다. 적어도. 적어도 헤드샷은 안 맞겠네요. 머리는 그래도 몸통에 비하면 조그만 하니까. 이래서 어깡이들은 안 되는 겁니다. 네, 어깨가 좁아야 돼. 이래서 어깨가 좁아야 되는 거예요. 어깨가 좁으면은 화살 머리는 안 맞지 않을까요? 그래도? 머리 안 맞아야 되는 거 아닐까요? 그래도? 머리 맞았네? 머리 맞는구나. 죄송합니다. 헛소리 냈네요. 머리 맞아요, 여러분. 방패 그냥 뺄까? 그래, 이거 빼자. 안 돼, 안 돼. 그냥 시야만 들고 있으면 시야만 가리고, 어차피 방어도 잘 안 돼, 저거. 방어 확률이 너무 낮아, 저거는. 들고 있으면 시야만 가려. 그냥 빼자. 차라리 팽패 두 개 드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
음, 근데 저도 솔직히 근데 보병한테 입는 피해는 거의 안 되고 얼마 안 되거든요. 사실 보병한테 맞아봤자 데미지 많이 들어오는 경우도 적고, 저도 솔직히 칼싸움하다 죽을 확률은 되게 낮아요. 사실 칼싸움하다 죽는 경우도 이미 화살에 데미지 다 받은 상태에서 칼싸움하다 죽는 거지, 순수하게 칼싸움만으로 데미지 입는 경우, 그 데미지 입고 죽는 경우 거의 없어서. 방패 내구도를 아껴야 돼요. 지금 마, 브금 안 나오는 것 봐라. 브금 좀 틀고 갈게요. 브금 이게 좋겠어. 마지막 도전하자 이번이. 방금 전에 얘 노리는 게 다리였어. 쟤 뭐해? 아, 궁병이구나. 뒤에, 뒤에 적군 나왔어요. 빨리 잡아야 돼요. 아오, 진짜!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십육 일째네요. 자, 여기서부터는 내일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죠. 자, 그럼 지금까지 크래바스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